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 액정 디스플레이랑 공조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초고투명이랑 AG 저반사 지문방지 박스를 개봉해 보시면 PE 발포지 안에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공조기 패널은 별도 구매해요. 공조기 패널이랑 같이 구매하시면 이렇게 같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저희가 시공주의 사항 이것도 한 번씩 읽어주세요. 여기서 크게 중요한 포인트는 디스플레이가 꺼진 상태에서 시공하시길 바랄게요. 시공 부자재가 들어있는데요. 뭐 리뷰 이벤트 저희가 작성을 하면은 이제 네이버 페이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먼지 제거 스티커, 일회용 클리닝 티슈, 그 다음에 일회용 헤라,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시공을 할 건데요. 먼저 일회용 클리닝 티슈로 디스플레이를 닦아줍니다. 디스플레이 지금 묻어있는 이런 지문 있잖아요. 지문이나 이물질을 닦아주는 용도입니다. 먼지 제거는 제가 이따가 먼지 제거 스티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스플레이만 닦는 게 아니라 테두리도 한 번씩 쓱 닦아주세요. 테두리도. 이 먼지 제거 스티커로 묻어있는 먼지를 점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이 청소 작업 끝났는데 투명이랑 AG 저반사 지문 방지 두 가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먼저 투명 먼저 보여드릴 건데, 투명은 이형지가 지금 투명색인데 저희가 지금 앞으로 생산 계획 일정이 투명도 똑같이 이렇게 파란색 이형지로 바꿀 예정입니다. 파란색 이형지로 헷갈리지 않도록 그렇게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1번 스티커 점착하는 면입니다. 점착하는 면. 먼지 다 제거하셨잖아요. 이거는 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1번 스티커 맞은편에 이렇게 부착을 해주세요. 좀 이따가 시공할 때 이렇게 잡고 하는 용도예요. 필름을 잡으면 지문이 묻으니까 얘를 잡고 위치를 맞출 겁니다. 1번 이형지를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제거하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너무 타이트하게 너무 딱 맞추지 마시고 1, 2mm를 작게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필름을 한 3분의 1 정도 미리 들었잖아요. 그 정도까지만 위치 맞춰놓고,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반대쪽을 보면 수평이 중요해요. 지금 커브드다 보니까 수평이 안 맞으면 점점점 위로 가거나 점점점 밑으로 갑니다. 그럴 때 다시 수평을 맞추기 위해 좌측을 다시 들어서 다시 일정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1번 이형지를 쭉 뗄 건데, 제 왼손은 지금 수평 맞춘 상태에서 고정하고 있어요. 왼손은 손으로 살짝 누르고 있어요. 오른손으로 1번 이형지를 고정한 상태에서 1번 이형지를 쭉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헤라로 squeezing 할 건데요. 커브드는 이제 굴곡이 가장 심한 곳이 가운데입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지금 이렇게 붕 떠 있어요. 붕. 그래서 이때 손으로 그냥 미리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누른 상태에서 헤라로 가운데 먼저 squeezing 해줍니다. 좌우가 아니라 가운데 먼저. 이제 가운데만 이렇게 점착시켜 놓고 가볍게, 그 다음에 이형지를 바로 제거할 거예요. 기포 안 빼셔도 돼요. 저희 필름이 또 에어프리 기능이기 때문에 기포가 쉽게 빠져요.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은 점점점 이렇게 천천히 뜯고 있는데, 천천히 뜯으면 기포가 없이 필름이 바로 흡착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제거하면. 근데 만약에 빨리 떼볼게요. 빨리 떼면은 기포가 생겨요. 빨리 떼면 이렇게 기포가 생깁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포가 이렇게 잘 빠진다는 거. 에어프리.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시공을 해주셔야 바로 정상 터치가 됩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화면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시공을 하면 바로 정상 터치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필름을 제거하지 마시고 몇 시간만 지나면 다시 정상 작동합니다. 순정틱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초고투명. 터치가 안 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터치는 정상 작동하고 지문은 묻어요. 지문은. 근데 필름 부착 전보다 지문이 덜 묻어요. 코팅으로 인해서 지문은 묻습니다, 결국은. 그 다음에 바로 저반사 지문 방지 보여드릴게요. AG를 붙일 건데 AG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제가 이번에는 좀 빨리 붙여볼게요, AG는. 그리고 저희 필름이 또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필름이라는 거는요, 이형지를 제거하면 정전기가 발생됩니다. 주변에 있는 먼지가 필름에 달라붙어요. 그래서 저희 필름은 또 대전 방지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먼지 없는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부러 좀 기포를 만들어 봤는데 AG 저반사 지문 방지가 기포가 빠지는 게 더 잘 보여요. 필름 특성상 광이 없다 보니까. 저반사 지문 방지는요, 외부로부터 오는 빛을 저반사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지문이 안 묻는 슥슥거리는 이런 질감. AG 저반사 지문 방지는요, 최대의 단점이 레인보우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무지개 빛 나는 그런 거를 다 억제했고 시인성을 되게 좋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AG 필름은요, 구매자분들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좀 더 인테리어가 되는 느낌? EV6 이번엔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리뷰가 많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차종들, 쏘렌토가 됐든 산타페가 됐든 등등 한번 리뷰를 한번 참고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많은 리뷰들이 데이터가 쌓여있기 때문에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공조기 패널 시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일회용 클리닝 티슈를 한번 닦아줍니다. 그리고 저희 일회용 클리닝 티슈가 에탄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따로 티슈 두 장으로 swap해서 닦을 필요 없어요. 이 한 장으로 다 됩니다. 중국산 필름도 그렇지만은 중국산 부자재를 써요. 그래서 부자재 같은 경우는 이런 일회용 클리닝 티슈도 두 장입니다. 유분기가 있는 티슈, 유분기가 없는 티슈. 그래서 두 장으로 swap하면서 닦아야 되는데 저희는 한 장으로 다 됩니다. 뭐 공조기 패널도 마찬가지로 청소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먼지 제거 똑같이 해주시고 1번 스티커 맞은편에 좀 끝부분에 이쪽에 붙이는 게 좋겠죠. 끝부분은 맞춰야 되니까. 그리고 공조기는요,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세 장이잖아요. 이렇게 총 3장. 부위가 작다 보니까 필름이 같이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건데 1번 이형지만 제거할 수 있게 본 필름이 떨어지면 안 돼요. 이렇게 공조기도 좌우를 잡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공조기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리셋 버튼을 저희가 타공하지 않고 막았는데 내비가 먹통일 때 뾰족한 바늘이나 그런 걸 쿡 찔러야 돼요. 필름 있는 상태에서 찌르시면 됩니다. 필름이 뭐 손상 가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공조기 패널은요, 어쩌면 디스플레이보다 터치를 더 많이 하는 부위입니다. 차주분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물론 얘네도 터치는 잘 됩니다. 얘네도 디스플레이랑 마찬가지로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시공은 이렇게 다 이제 끝났는데 저희 필름은요, 국내 자체 생산입니다. 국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일반 페트가 아니라 과학용 페트를 써서 시인성을 더 좋게 하고 OCA라는 공정을 거쳐서 그것 또한 하는 이유, 시인성입니다. 시인성. 이 디스플레이 액정 보호 필름은 결국은 시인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스크래치 이런 건 기본입니다. 기본. 뭐 앞서 시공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대전 방지, 에어프리 뭐 그런 기능들이 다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좋게 잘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믿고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EV6 페이스리프트 시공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